안녕하세요. 한날 한시에 고추 모종을 심었습니다. 멀칭을 했을 때와 안 했을 때 큰 차이점이 나는군요. 제가 5월 4일날 고추 모종을 심었어요. 냉해로 조금 고추 모종이 고생은 했지만 그 이후에 영양제를 한번 뿌려 주었거든요. 그랬더니 이렇게 새파랗게 파릇파릇 생기있게 보입니다. 이제 꽃도 피려고 하고요. 이렇게 작은 고추가 이렇게 달린 고추 모종도 있고요. 너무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네요. 그런데 비닐 멀칭 안 한 곳에는 어제 심은 고추 모종처럼 크게 변함이 없어요. 여기를 보시면, 여기를 한번 보십시오. 고추 모종이 얼마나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까? 그런데 이 비닐 멀칭 안 한 곳에는 이렇습니다. 생기도 없고 제가 영양제를 안 뿌린 것도 아닌데 이렇군요. 그리고 또 풀도 매주고 그랬는데도 어제 방금 심은 것처럼 큰 변화가 없어요. 그래서 고추 모종은 역시 비닐 멀칭을 해야 되겠구나, 그 생각이 드네요. 이렇게 노지에서 이렇게 이랑을 만들고 심었을 때 고추 모종이 잘 안 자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풀이 없는데도 이렇게 잘 자라주지 않아요. 여기하고 비닐 멀칭하고 심은 고추 모종하고 완전히 차이가 나죠. 여기는 보면 생기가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? 파릇파릇하고, 저기는 고추가 병이 온 것처럼 그렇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생기가 좀 없어 보입니다. 그리고 잎이 새파란 것이 아니라 약간 뭐랄까요, 노란색을 약간 띠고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. 이 사람으로 치자면 뭐 영양실조 비슷한 그런 모습이에요. 너무 차이가 나네요. 여기는 정말 잘 되어 있죠. 한번 제가 실험을 하려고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역시 다르네요. 확실히 틀리죠. 감사합니다.